안녕하세요. 어린이 교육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정민 목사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어린이 교육부 비전을 쉐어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지난 몇 개월 동안 많은 고민을 하고 또 많은 기도를 하고 또 공부도 하게 되면서 제가 이 비전을 마음에 품게 되었는데요. 그 품게 된 이 비전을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제가 어린이 교육부를 섬기면서 부족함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많은 고민들이 제 안에 있었는데 제가 이 비전을 어, 품으면서 공부하고 또 깨닫게 되면서 느낀 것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전도사님들이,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어린이 교육부 일은, 이 어린이 사역에 관한 다음 세대의 일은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모두가 함께 정말 이 아이들을 우리 교회 리더로 키워내기 위해서 해야 하는 너무나도 귀한 일인데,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모두 다 힘을 합쳐 나아갈 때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비전을 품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비전을 나눌 때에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세대 신앙교육의 변화가 필요하다. 먼저 시대적 상황을 한번 말 나누고 싶습니다. 미주 한인교회나 또 한국교회에서 오랫동안 교회 학교의 위기에 대한 그런 의견들이 있어 왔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학생들의 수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출생률로 감소하는 그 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주일학교를 열심히 다닌 것 같은 아이들이 제일 크게는 대학생이 되어서 부모의 품을 떠나게 될 때 교회를 떠나는 통계, 그 통계가 계속해서 늘어난다 하는 것은 저희가 수년간 들어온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우리 아이들이 주일학교를 다니고 영유아, 유치부, 유년부, 중고등부를 거쳐서 어, 사회생활을 하는 대학생이 되어서 집을 떠나게 되는데, 왜 이 아이들이 부모의 품을 떠날 때 어, 이렇게 많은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떠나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 많은 이유들 중에 혹시 우리 자녀들이 주일학교를 다니면서 거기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정말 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신앙으로 성장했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질문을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가정에서 정말 이 아이, 부모님들과 생활을 하면서 부모님과 아이들 사이에 정말 신앙의 교육이 있었는가? 부모님들의 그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었는가? 신앙의 본이 되는 그 모습들을 우리 아이들이 경험하였는가 하는 거에 대한 의문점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다양한 신앙적인 그런 경험을 하게 되지만 결국은 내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의 부재로 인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대학생이 되면 더 꿈을 펼치고 정말 다음 세대의 리더가 되어야 할 때 교회를 떠나게 된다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은 정말로 너무 음, 슬픈 그런 현실이 된 것 같습니다. 한국 교회의 어, 지금 최근 데이터를 보면은요, 지난 십 년 동안 교회 주일학교 어린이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있다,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주일학교가 너무나도 그 자녀 학생들의 수가 감소해서 주일학교 운영이 불가능해졌다 하는 교회도 다수의 교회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 주일학교에 이제까지 전도사님께 그리고 교사에게, 어, 위탁하던 그런 신앙교육의 허점이 두각되었다, 이런 말 많이 나오고 있고요. 주일학교 그동안 너무나도 주일학교에만 의존하는 그런 신앙교육이 문제였다. 또 가정에서 정말 자녀의 신앙교육이, 어, 제대로 보여졌는가? 많이 결핍되었던 건 아니었나. 또 주일학교 모임 없이 신앙교육이 거의 붕괴되다시피 하는 것을 바라볼 때 정말 코로나 이후에 다음 세대의 신앙교육의 위기가 너무나도 현실로 드러났다 하는 그런 데이터 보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지금, 어, 다음 세대를 위한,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그런 비전들이 교회에서 가장 큰 이슈로, 어, 보여지고 있어요. 담임 목사님께서 정말 큰 교회들이나 이런 위기의식을, 이 긴급함을, 위급함을 몸소 느껴오신 그런 교회에서는 이제 교회의 목표, 또 교회의 비전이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것에 집중되어서 포커스되어서 그렇게 세워지고 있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정말 우리 자녀들이 대학생이 되어서 또 성인이 되어서 다음 세대 리더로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갈 믿음의 일꾼들이 될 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자녀들의 신앙교육 재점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스스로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예수님을 스스로 신뢰하고 또 예수님과 평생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가 우리의 자녀들의 그 신앙교육을 책임져야 한다는 거죠. 정말 진심으로 힘을 다해서 서포트해야 한다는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우리 자녀들이 어떠한 자녀들입니까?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자녀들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이 땅에 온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이 자녀들이 정말 스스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자녀인지를 깨닫고 정말 믿음 안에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런 리더로서 우리가 세울 수 있도록 온 교회가 애를 써서 힘을 합쳐야 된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교회의 역할이 있습니다. 교회는 예배를 배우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정말 많은 예배를 우리 아이들이 참여하게 되지만 예배 참여와 또 다양한 신앙 활동의 기회를 교회에서 제공받음으로써 정말 이 교회가 내가 소속한 믿음의 공동체이구나 하는 그런 소속감, 주인의식, 그런 마음들이 우리들 아이들 마음에서도 형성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이들이 어린이 교육부에 이렇게 있다고 해서 그냥 이 교회의 어린이들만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충분히 이 교회를 이끌 수 있는 다음 세대의 리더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더 많은 교회 공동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제공하며 또 서포트하시고 배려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의 그런 어, 변화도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가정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신앙은 삶이지 않아요? 그래서 가정에서 정말 많은 시간 부모님들과 함께 보내면서 그런 신앙적인 삶의 모습을 배워야 합니다. 아, 우리가 교회에 오는 시간은 일주일 하루 이십사 시간, 칠 일 백육십팔 시간 중에 불과 고작 한두 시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두 시간으로 우리 아이들이 정말 강한, 어, 훌륭한 믿음을 가진 아이들로 성장하는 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정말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보시면서 어, 신앙의 본이 되어주시고 또 신앙의 어, 대화를 나눠주시고 할 때에 가장 효과적인 신앙교육이 가정에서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부모님이 지시하고 가르치고 이런 신앙교육의 형태가 아니라 부모와 자녀의 신앙이 함께 성장하는, 대화하면서 믿음을 나누면서 또 우리의 그 가정 예배든지 큐티든지 아니면 패밀리 토크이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함께 대화하며 나아갈 때 부모와 자녀 세대가 함께 신앙이 성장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과연 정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 영아부에 가면 한 살도 안 된 아이들이 거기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내 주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을 할 수 없겠지만 그 아이들의 얼굴과 눈빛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에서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습들이 드러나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속한 자녀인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정말 이 아이들이 말로 다 내 믿음을 표현할 수 없을지라도 정말 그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몸짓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디에 있나요? 교회에 있고 가정에 있고 또 우리 주일학교 교실에 있습니다.
어, 한 곳에서만 믿음이 이렇게 형성되고 배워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우리의 자녀들은 보고 있고 우리의 말과 생각과 우리의 행동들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용을 드리고 싶어요. Faith is not taught, but it's caught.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사랑의 손길, 우리의 그 아이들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들어주는 그 뭐 마음에서 아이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느끼게 되고 그런 작은 순간순간들에서 어, 예수님을 만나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제 함께 변화해야 합니다. 교회 리더십의 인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공동체의 중요한 멤버로서 우리 어린이들을 받아주십시오. 우리 교회 활동을 우리 어린이들이 하는 그 믿음의 활동들을 존중하여 주시고 공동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십시오. 정말 이 교회에서는 우리 교회가 정말 아이들이 믿음의 본이 될 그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 이 공동체의 건강한 모습을 보고 우리 아이들이 내가 이 공동체에 속한 한 멤버인 것에 대해서 긍지를 느끼면서 이 공동체에 남아 다음 세대를 이끄는 리더가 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한 믿음의 본을 보여주세요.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믿음의 선배, 믿음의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로서 우리들에게, 우리 어린이들에게 공동체 안에서의 그 평생의 멘토가 되어 주십시오. 부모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형성에 부모님의 모델이 가장 중요합니다. 부모님의 신앙교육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정말 자녀들의 믿음 성장의 책임이 가정에 있음을 인지하시고 교회 학교는 저희가 너무나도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돕기를 원합니다. 위탁하는 교육이 아니라 신앙을 교육을 돕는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 애쓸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 세대에서 신앙 성숙이 일어날 때 말과 생각과 행동에서 우리 아이들이 캐치할 수 있는 믿음의 그런 증거들이 나타날 때 다음 세대가 보고 배우는 효과적인 그런 교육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사들, 어, 정말 저희들은 아이들을 사랑으로 귀 기울여주며 어, encourage할 그런 교사들이 필요합니다. 저희 세대와는 달리 주입식으로 하나님을 가르쳐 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아이들을 믿음으로 사랑하고 믿음의 눈으로 보아주고 또 다음 세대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면서 그 세대와 공감하고 그 형성돼, 공감하는 그 형성을 만들어갈 때 멘토십에 베이스하여서 정말 아이들에게 귀한 평생의 멘토가 되고 평생의 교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제이의 믿음의 부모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가진 그런 많은 교사님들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에 정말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꿈꿔보게 됩니다. 우리의 교회와 부모님과 우리 교회와 교회 학교가 함께 우리 자녀들의 믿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 아이들을 우리 공동체의 넥스트 리더로 인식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대할 때 우리 아이들은 분명 믿음을 고백하는 신앙인으로 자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복음을 확실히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평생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공동체의 다음 세대의 리더가 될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건강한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본이 되는 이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리더로 성장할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지혜 있는 자는, 제가 좀 멀어서 잘 안 보이는데 <laughs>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우리 자녀들이 정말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자녀들로 빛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빛을 어, 올려드리는 그런 자녀들로 성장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저는 다 함께 꿈꾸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 정말 이 교회에서 성장할 때 믿음이 견고한 다음 세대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아이들을 이 교회에서 정말 이 교회를 이끌어 나갈 믿음의 청년들로 세워야 합니다. 어린이 교육부는 이제 더욱 새로운 이름으로 출발할 것입니다. 어린이 신앙교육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교사들을 그 성장을 위한 계속교육이 지원될 것입니다. 부모 세대를 지원함으로 자녀 양육을 함께 도울 것입니다. 다음 세대와 부모 세대가 함께하는 가스펠 프로젝트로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사로, 봉사자로, 후원자로 함께 해주세요. 성도님들의 모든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음 세대 리더를 세우는 이 특별한 사역에 함께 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laughs>